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기본적인 생활 양식 세 가지가 뭘까요? 그쵸? 의, 식, 주입니다. 이 의식주 문화 중에 우리는 벌써 일본의 식문화와 주문화는 공부를 마쳤어요. 일본의 주거 형태 그리고 주거 문화 공부했었던 거 기억나죠? 그리고 식사, 일본의 음식의 종류에 뭐가 있는지 또 식사 시의 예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남은 건 하나죠. 의복 문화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일본의 의복 문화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사실 여러분이 학교에 나오면 직접 이제 옷을 입어보면서 실물로 보여주면서 수업을 하고 싶었는데 또 의도치 않게 이렇게 우리가 원격 수업을 하게 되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에요. 그치만 오늘 기본적인 일본의 의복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고 나중에 여러분 학교 나왔을 때 한번 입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니까 오늘 눈여겨서 잘 본 다음에 나중에 직접 입어볼 때 아, 이게 이런 것이었구나 하고 더 잘 느껴보기 바랍니다. 알았죠? 자, 교과서 95페이지를 펼치면 되고요. 교과서 95페이지 펼치시면 기모노와 유카타를 알아볼까요? 라는 페이지가 나와요, 여러분. 기모노와 유카타. 기모노와 유카타는 둘 다 일본의 의복에 속하는 옷의 종류입니다. 자, 위에 보시면 기모노라고 나와 있는데요. 기모노 해서 여기 봐봐요, 여러분. 여기. 히라가나로 써져 있는 글씨를 제대로 읽어보면 기모노가 아니라 키모노라고 써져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쵸? 키모노. 기모노가 아니에요. 정확한 일본어 발음은 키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키모노라는 명칭으로 정확하게 기억을 하도록. 자, 이 키모노는 일본의 전통 의복으로 언제 입느냐? 설이나 졸업식 등 주로 격식을 갖추어야 할 때 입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설날에도 한복 잘 안 입잖아요. 한국에서 한복 입은 모습을 볼 수 있는 날은 결혼식? 결혼식 때 양가 부모님 중에 어머님들이 입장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 그 신랑 신부의 엄마가 한복 입는 거, 그거 말고는 저는 최근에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런 설과 같은 명절뿐만이 아니라 졸업식 같은 곳에서도 학생들이 이 키모노를 입고 졸업식을 맞이합니다. 저 그 풍경이 너무 부럽더라고요. 한국에서는 한복 입은 모습을 잘 볼 수가 없는데 일본에서는 그래도 이런 설이나 졸업식 같은 특별한 날, 격식을 갖춰야 하는 날도 물론 입지만 일상생활에서도 입는 사람들을 종종 봤고요. 저는 일본에서. 그리고 또 기모노 렌탈샵 또는 체험할 수 있는 곳, 입어보는 곳 있잖아요. 그런 곳이 동네마다 꼭 하나씩은 있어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어요, 이 키모노를. 근데 한국에서 아직 한복이 그렇게 일상에서 보거나 뭐 입어보거나 아니면 또 입은 사람을 보거나 할 정도로 흔하게 여겨지는 옷이 아니라서 그런 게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죠. 그래서 이 키모노는 일본에선 이렇게 입는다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입냐면요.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일본 옷 천 한번 보여줬죠, 여러분. 되게 컸잖아요. 엄청 이렇게 커다란 옷을 사람의 몸에 맞게 줄줄 둘러서 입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키가 크던 작던 엄청 말랐던 살집이 있던 그런 체형에 구애 없이 몸에 맞게 길이를 조절하고 몸에 둘러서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옷을 어떻게 고정을 시키느냐, 바로 이 허리끈으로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허리끈인 오비를 묶는다라고 써져 있는데요. 오비의 명칭을 써두도록 합니다. 여기 밑에다가 오비라고 써둘게요. 오비, 오리오에 히에 땡땡 쓰시면 돼요. 오비. 이렇게 커다란 옷감을 몸에 맞게 이렇게 맞춰서 가운데에 오비를 둘둘 묶어서 입는 옷이 바로 키모노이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키모노를 입고요. 오비를 묶고요. 그 다음 우리나라의 버선과 비슷한 다비와 조리를 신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버선은 한복에 신는 양말 같은 거잖아요, 여러분. 일본에서도 키모노에 양말을 신는데요. 여기 아래에 보세요. 발가락 양말 보이죠? 이렇게 발가락 양말이에요. 발가락이 뿅뿅 뚫려 있어요. 얘 이름이 타비인데 다비라고 써져 있지만 정확한 발음은 다비가 아니에요. 타비라고 합니다. 타비. 타비 써주세요. 이 타비도 선생님이 학교에 사놨어요. 나중에 여러분 등교하면은 한번 보여줄게요. 새 거거든요. 냄새나지 않습니다. 되게 보들보들한 그런 실크 같은 천으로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이 타비를 신고 그 다음에 뭘 신느냐?
조리라는 신발을 신습니다. 조우리라고 써져 있죠? 조리예요. 타비를 신고 조리를 신는다. 조리는 어떻게 생겼냐? 내려와 보세요. 여기에 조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예쁘게 생겼죠? 그래서 이렇게 발가락이 나뉘어져 있는 타비를 신고 조리를 이렇게 신는 거예요. 여기 뚫려 있는 데다 맞춰가지고. 여러분 여름에 신는 신발 뭐라고 해요? 뭐 샌들, 쪼리 이런 것들 있죠. 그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쪼리가 바로 이 조리라는 일본어에서 온 표현입니다. 생긴 게 조리랑 쪼리랑 똑같잖아요. 그죠? 쪼리가 이 조리에서 나온 신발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말도 전해져 온 거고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오비를 두르고 타비를 신고 조리를 신으면 키모노가 이렇게 완성이 돼요. 그 외에 머리 장식도 하고요. 사실 이 기모노 안에는 덧대 입는 옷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 눈에는 겉옷만 보이지만 안에 뭐 속옷처럼 입는 그런 옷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겹겹이 입는 옷이에요, 키모노는. 그래서 굉장히 입었을 때 무겁고 사실 이 키모노 재질 자체도 되게 고급 천을 써요. 두껍고 그런 실크 같은 두꺼운 천을 써가지고 옷의 무게가 좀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키모노는 혼자 입기는 어려운 옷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화려하죠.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징이 있다는 걸 아시면 되겠고, 오른쪽에 있는 게 남자 옷이거든요. 남자 옷은 어때요, 여러분? 이 키모노에 비해 상대적으로 굉장히 단색에 좀 어두침침하고, 그죠? 심플해 보여요. 남자의 키모노는 어떻게 입냐면요. 기본적으로 안에 입는 거는 이 키모노처럼 한 벌의 옷을 입기도 하는데, 이러한 하카마라는 걸 잘 입어요, 남자들은. 하카마. 밑에 두르는 치마의 형태도 있고 치마 바지 같은 형태의 바지도 있어요. 그걸 하카마라고 합니다. 아래에다가 덧대 입는 걸요. 덧대 입는 걸 하카마라고 하고, 이 위에다가 덧대 입는 이 겉옷이 있어요. 얘 화살표 하시고요. 이름 써놓을게요. 얘 화살표하고 하오리라고 써둘게요. 하오리. 하오리라고 써두시고요. 하오리는 여기다 좀 써둡시다. 키모노 상의에 걸쳐 입는 겉옷이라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키모노 상의에 겉옷, 걸쳐 입는 겉옷은 하오리라고 하고요. 하카마라는 건 어떤 것이냐? 하카마도 좀 써볼까요, 여러분? 하카마 써줍시다. 하카마. 하카마.
하카마는 어떤 옷이냐? 밑에 한번 보세요. 품이 넓고 앞에 주름을 깊게 잡은 남자의 예장용 하의로 기모노 위에 입는다라고 되어 있죠. 아까 선생님 말씀드렸죠? 키모노 위에 한 번 더 둘러 입는데 이게 바지의 형태도 있고 치마 형태도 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주로 남자가 입는데 여성용 하카마도 있어요. 주로 졸업식에서 입는다 해서 여기 보시면 여자가 키모노를 입고 위에 이렇게 하카마를 덧대 입은 겁니다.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카마는 보통은 남자가 입지만 이런 여성용도 있고 하오리라는 거는 키모노 상의에 걸쳐 입는 옷인데 한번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사진으로 보세요. 예쁘죠, 여러분? 이거 키모노예요. 지금 이 여자가 입고 있는 게. 하오리를 덧대 입은 사람의 사진이 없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오리, 하오리 검색해 봅시다. 이거 보시면 이거 하카마, 여자가 밑에 하카마 덧대 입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하오리는 어떤 거냐면 하오리는 하오리 입은 사람이 잘 안 보이네요. 잠깐만요. 여기 보인다. 그쵸? 이렇게 겉옷. 이렇게 키모노 위에 덧대 입은 겉옷 보이죠? 이런 여성용 하오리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남자용 하오리도 있는데 이분 앞머리가 멋있네요. 자, 이런 것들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러한 하오리도 있고 여름용 하오리인 것 같아요. 이거 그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이렇게 하오리가 어떤 건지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입는 것이 하오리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남성용 이건 키모노인데 겉에 하오리까지 딱 갖춰 입은 거네요. 멋있네요. 그쵸? 자, 이렇게 이제 키모노의 구성, 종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아까 우리 제목에서 키모노와 유카타를 알아볼까요? 라고 되어 있었어요. 그럼 유카타는 무엇이냐? 자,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세요, 여러분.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자, 여기 밑에 이 친구들이 입고 있는 게 유카타인데요. 위에 있는 이 키모노와 유카타의 느낌이 좀 어때요, 여러분? 딱 눈에 들어오는 차이점 있어요?
발견하신 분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친구들 지금 맨발이죠. 맨발이고요. 여기 보면 키모노는 아까 사실 안에 되게 덧대 입은 옷이 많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지금 키모노 위에 하카마도 있고 하오리도 있고 덧대 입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보면 딱 가볍게 입은 게 느껴지지 않아요? 헛옷인 게? 그죠? 자, 유카타는 어떤 것이냐 한번 봅시다. 유카타는 면으로 만든 옷으로 원래는 목욕 후에 입는 것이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유카타의 유라는 뜻이 목욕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목욕탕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일본 사람들은 목욕을 하고 나면 그 몸에 남아있는 그런 물기, 습기를 제거하기 쉽게 면으로 만들어진 얇은 옷을 걸쳐 입었어요. 그게 바로 유카타의 유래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일상복으로 자리 잡게 되는데요. 아까 키모노는 제가 덧대 입는 게 되게 많고 옷도 무겁고 혼자 입기도 힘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유카타는 더운 날에 특히 여름에 이제 손쉽게 입기 위한 그런 일상복으로 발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언제 입냐면 요즘에는 마츠리나 마쓰리 아니죠, 여러분. 마츠리죠. 정확한 발음은. 마츠리나 불꽃놀이를 보러 갈 때 주로 입는다. 그리고 여름에 주로 입는다고 했죠, 제가. 맨발에 게타를 신는다. 게다라고 써져 있는데 정확한 발음은 교과서에 히라가나로 써져 있는 대로 게타라고 합니다. 게타, 게타. 기억하세요? 게타를 신는다. 호텔이나 전통 여관에는 잠옷 대용으로 비치되어 있기도 하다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유카타라는 거는 원래는 목욕 후에 입는 옷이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일상복으로 자리 잡았다. 어느 계절에 입는 일상복? 여름에 입는, 왜냐하면 면으로 만들어진 가벼운 옷이잖아요. 그래서 여름 축제나 불꽃놀이 보러 갈 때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유카타 예쁘게 입고 데이트를 하러 만납니다. 그 다음 아까 키모노에선 탑이라는 양말을 신었는데 이 유카타에선 양말을 신지 않고요. 게타를 신어요. 게타. 여름에 우린 쪼리 신잖아요. 쪼리 아니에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안 되고요. 조리는 키모노에, 유카타에는 게타라는 신발을 맨발로 신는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게다 아니에요, 여러분. 게타입니다. 자, 이렇게 잘 기억해 두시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키모노와 유카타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았는데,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일본인하고 한국인이 한복이랑 유카타 서로 바꿔 입는 거, 한복이랑 키모노 서로 바꿔 입는 모습 나온 유튜브 영상 짤막한 거 올려줬잖아요. 거기에서도 봤다시피 한복이나 키모노나 전부 각 나라의 이제 아름다움을 담은 그런 전통적인 옷이고, 너무 예쁘죠. 색감이라든지 이런 무늬라든지 이런 게 예쁜데 사실 차이점이 조금 있죠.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여기 빈칸에 뭐 아무데나 좀 써두도록 할게요. 한복, 그리고 기모노 라고 써보시고요. 한복은 여러분 어떻게 생겼어요? 한복? 제 그림 실력을 한번 그려볼까요? 한복은 이렇게 저고리가 있고요. 이거 저고리, 뭐 저고리가 이렇게 있고요. 그죠? 그리고 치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잘 그린 것 같아요. 이렇게 한복이 생겼는데 약간 곡선의 미가 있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곡선의 미. 그죠? 그런데 그에 반해서 일본은 직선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흔히 한복과 키모노를 비교할 때요. 어떻게 비교를 하냐면 한복은 잠깐만요. 파란색으로 나오네요. 곡선의 미가 있고 곡선의 미, 기모노는 직선의 미가 있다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직선의 미라고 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한복은 저고리와 치마로 나뉘어져 있죠. 치마 또는 바지. 그죠? 남자는 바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입잖아요. 그죠? 그런데 키모노는 한 벌의 옷을 몸에 둘러서 입는 거죠. 상의와 하의가 구분되어 있지 않아요. 상하의가 구분되어 있지 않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죠? 상하의와 구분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요, 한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옷고름을 묶어서 리본을 표현하죠. 옷고름으로 리본을 표현한다. 근데 키모노는 어떻게 표현을 했다? 오비라는 게 있었다. 오비, 허리끈. 얘를 돌돌 묶어서 뒤에서 되게 다양한 리본을 묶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비라는 게 있었고, 또 한복에 버선이 있다면 일본엔 뭐가 있다? 그치, 탑이라는 게 있고, 또 한국에는 버선 신고 꽃신 신죠. 한복 입은 다음에 꽃신을 신어요. 일본에서는 키모노에는 조리, 유카타에는 게타를 신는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오늘 수업 내용 너무 쉽지 않아요? 그죠? 자, 여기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여기로 와보세요. 일본의 전통 의복으로 주로 설날이나 격식을 갖추어야 할 때 입는 옷은 뭐일까요? 유카타입니까? 아니죠. 뭐였다? 키모노였다. 키모노이다. 써두시고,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졸업식에 남자들이 입는 옷이 하카마이다. 맞아요? 이건 좀 퀴즈가 저는 애매한 것 같아요. 애매한 것 같은데, 여자들이 보통 졸업식에 하카마를 입죠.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정답이 O긴 하지만, 남자라고 하카마 안 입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카마는 사실 뭐 남성의 것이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남자가 보통 아래에 이렇게 덧대 입는 옷이긴 하지만 여자들도 졸업식에서도 입는다. 이 정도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았죠? 그리고 위에 걸쳐 입는 하오리라는 옷도, 아이고, 하오리라는 옷도 여자도 입고 남자도 입을 수 있고, 아까 보여줬잖아요. 여자도 위에다가 이렇게 겉옷 입었고 남자도 이런 식으로 입었고, 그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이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내용 너무너무 쉬운데요. 너무너무 간단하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오늘 배웠던 이 일본의 전통 의복을 잘 기억하시고 다음에 학교에 등교했을 때 여러분이랑 예쁘게 한번 입어보는 것으로 계획을 해보겠습니다. 알았죠? 자, 질문 있으면 카카오톡 단체 카톡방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 전화로 하셔도 되고 자유롭게 질문해 주세요. 자, 오늘 수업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마지막 수행평가를 안내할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 다음 주에도 원격이잖아요. 그래서 수행평가 용지를 제가 카톡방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온클에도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이랑 좀 이제 알려드린 다음에 주제를 정하는 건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실시간으로 그렇게 한번 마지막 수행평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